뭐 결혼한다 그래가지고 답이 나오겠어요? 더 피곤해지는 형국이거든.
네.
그래서 하지 마.
네.
<laughs> 하면 안 돼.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련아씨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목 보시고 오신 분들 많아요.
음,
결혼하면 떼는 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결혼하면 되는 띠.
네, 네.
네.
과감하시네요, 선생님.
네, 결혼하면 정말 되는 띠가 있죠.
네.
기본적으로 뭐 삼재는 수가 사납다 그래가지고 삼재에 들어있는 이제 결혼 적령기가 되신 분들은 웬만하면은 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이제 삼재 띠는 뱀띠랑 또 소띠랑 이제 닭띠인데, 응.
네, 사유축. 네.
근데 이제 닭띠들은 나이가 이제 28, 소띠는 36, 뱀띠는 32살 결혼 적령기시고 한데, 또 이럴 때 수가 사나우니까 아무래도 결혼을 무리해서 이제 하게 되면 좀 몸으로 많이 처져요.
네. 네네네.
되는 노릇도 없고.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왕지사 조금 할 것 같으면 날도 좀 잘 골라서 하셔라. 근데 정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분들은 그러기 전에 좀 비방 같은 거를 조금 하시고 하면 좋죠. 뭐 삼재 외에도 또 결혼하면 안 되는 띠가 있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뭐 원숭이 띠. 예, 원숭이 띠를 꼽는데, 또 원숭이 띠 중에도 이제 뭐 나이를 꼽자면 29살 그분들도 좋지가 않아요.
원숭이. 네. 그냥 안 좋다.
<laughs> 그러니까 뭐 지금 수가 그 정도로 안 좋아.
<laughs>
안 좋을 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냥 좋은 게 없으니까.
음, 네.
그러니까 내가 뭐 지금 뭐 직업적인 부분에서도 안정이 안 되고 금전도 가진 게 없는데 무조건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을 붙들고 싶다고 해가지고 뭐 결혼한다 그래가지고 답이 나오겠어요? 더 피곤해지는 형국이거든.
네.
그래서 하지 마.
네.
<laughs> 하면 안 돼.
제가 원숭이 띠는 아닌데 저보고 하지 말라는 것 같아요, 선생님. 네. 다음 또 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하나를 더 꼽자면은 이제 말띠인데, 말띠 중에서도 이제 31살 분들을 저는 꼽아요.
네. 말띠.
근데 그분들이 올해가 되면서 좀 이성적으로다가 운이 그렇게 또 좋다 보지는 않아. 오히려 내가 좀 이성 때문에 좀 고심을 많이 하고 피곤한 수인데, 이럴 때 뭐 결혼한다 그래가지고 내 직성이 내려가지 않거든요. 계속 싸우는 일만 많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 결국에는 뭐 얼마 안 있다가 또 막 헤어진다 소리가 나올 수도 있고 막 그러는 형국이니까.
네.
근데 무조건 이제 이렇게 제가 꼽는다 그래서 이 분들이 전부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개개인의 어떤 사주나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거를 오셔서 좀 상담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결혼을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이제 문서가 들어오는 그런 띠들도 있는데 이제 이런 분들은 내가 결혼을 했을 수도 있잖아. 근데 결혼을 했는데 또 어떤 이제 나한테 이성이 드는 띠들도 있거든. 근데 그런 경우는 아무래도 이혼수가 있는 거지. 같이 들어오는 거지. 내가 문서를 가지면서도 안 좋은 것도 같이 들어오는 거야. 그런 사람들도 조심해야 돼요.
음, 음,
제가 이제 봤을 때는 대표적으로 뽑는 거는 이제 정묘생 분들, 이제 토끼띠 분들 34이죠?
네.
근데 그런 분들 이제 결혼했을 수도 있잖아.
네. 뭐, 있겠죠.
근데 이제 또 들어오니까, 응?
음,
또 들어오니까 이제 그런 이성이 들어올 때에 나의 <laughs> 어떤 좀 조절을 해야지.
디펜스를 강화시켜야 돼요, 여러분. 이제 내가 임자가 있는데 새로운 게 들어온다. 이러면은 본인 마음을 굳건하게 먹으셔야 됩니다. 선생님, 근데 진짜 이거는 제가 영검을 보장해드려요.
예.
왜냐면요, 제 친구가 얼마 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이제 임자가 있는데 본의 아니게 막다 막다가, 와, 이건 저 좀 전에 놀랬어요.
어, 그지. 음, 음,
저도 정묘생인데 정묘생 친구가 <laughs> 얼마 전에 그래서 큰일이 났어요, 이미.
음, 어,
그래서 지금 제가 수습을 하고 해주고 좀 있는 상황인데, 선생님, 이거는 진짜 영검했어요.
음, 음, 음,
정말로. 이거 정말로. 왜냐면 공감할 수 있으니까.
뭐, 없는 분들이야 결혼한다 그러면 진짜 좋고 있잖아.
네.
나도 결혼했으면 좋겠는데.
저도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되게 축하해야 될 일인데 또 있는데 들어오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돼요.
네, 그건 정말로 조심해야 됩니다.
음.
혹시라도 정묘생의 남편을 두고 있거나 <laughs> 아내를 두고 있으신 분들은 여기 수련아씨당 선생님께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너무 유익한 컨텐츠였어요.
네.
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